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다가올 전투는 충분히 대비하셨나요? 이기고 오세요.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이대로만 하세요, 용사님. 축제는 즐거우신가요? 이대로만 하세요, 용사님.
더 의식하고 몰빵 안 했을 줄 알았는데 이걸 이렇게 해버리네.
여러분, 승자를 위하여 건배!
아, 이거 맨날 이런 것만 나오냐.
이대로만 하세요, 용사님.
너가 뭐 좀 해줘라. 아유, 비겼으면 됐다.
화톳불을 더 쬐시게요?
딥블루. 우와, 잠깐만.
역시 근본 있는 하수인이군요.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또 마음이 바뀌셨다고요? 알겠습니다.
음, 근데 버리고 놀 게 없구나. 얘를 빼는 거는 좀 그렇고. 아, 또 뺄 게 없대. 돈이 없구나. 업은 미루면 안 되긴 하거든. 근데 이, 이 정도면 밀어도 돼. 이렇게 하자 그러면.
기모지?
그렇지.
이대로만 하세요, 용사님.
오발 딱히 맛이 없네. 이거 하나도 안 죽어야 되거든요. 한 명이 막 엿다 꼬라박거나 하면은. 아이고. 아이고, 되나 이거?
대결이 점점 치열해지나 보군요.
일단 봐 오발.
이제 더 많은 상품들을 골라보세요.
여기서 나오네. 롤 쳐서 연주가가 나온다면은 이게 맞고. 아니 나왔으니까 집어 그냥.
부배는 멋있어졌네요.
이봐 오발 개구리다니까.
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 선두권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다음 기회를 노려보죠.
아, 일단 이거 만난 건 좋아요. 아, 너는 뭐냐 근데? 하...
불꽃 축제의 분노를 보여주세요. 여러분, 승자를 위하여 건배!
Singing Deep Blue. 아, 이거 안 맞아서 사는 건데.
꼭 필요하신 물건이 마침 제 상점에 있네요.
정말 대단해.
점꺼먹을 쓰는 게 맞지만 일단 집어넣을까? 돈 파밍이 필요하긴 해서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얘는 버릴 거예요.
선두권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저 안에 뭐가 들었을까?
여러분, 승자를 위하여 건배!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
Wow, wow, wow. 잠깐만. 야, 이러면 이러면 못 가겠는데 이러면?
흥정의 달인이신데요.
계속 흔들어.
또 마음이 바뀌셨다고요? 알겠습니다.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계속 흔들어.
선두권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설마 또 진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다행이다. 자, 이것도 졌으면 말이 안 되지.
축제는 즐거우신가요?
데모눈 찾읍시다. 데모눈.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
저 눈은 못 참지. 하... 나가가는 애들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이 기세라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죠.
쟤 빼고 다 잡으면 되는 거 아님?
오, 비겼어. 아,
금방 극복하실 거예요. 일손을 고용하는 건 어떠세요?
데몬은 찾고 받아야 돼 이거는.
흥정의 달인이신데요?
이거 뭐야? 어? 샌더슨이 왜 있어? 이런 받아도 되지. 황금 하나만 좀 합치고 싶은데.
또 마음이 바뀌셨다고요? 알겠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덱인데 반반이네. 여기 셋, 여기 셋.
기술자의 기폭 공연을 고대하고 있어요.
아, 나이스. 날라덱 같은 걸로 전환. 아이고 미친놈.
조졌네 이거.
다음 기회를 노려보죠.
이렇게 잘 나옴 갑자기. 버려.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데모눈이 훨씬 나은데 뭔가 첨보 같은 거 바르면은 되지 않을까?
이대로만 하세요, 용사님.
저 녀석은 이길 수가 없어요.
해내셨군요. 역시 용사님이세요.
이겼다 한들 죽이진 못할 거야. 딥블루 이렇게 잘 나옴? 지금 딥블루가 필요한 게 아니라 리로이나 독 뭐 그런 게 필요한데 막리롤이야 그러면. 어, 독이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야, 뽕맛은 좋긴 한데 얘한테 못 비비네. 기계 살았으면 이래도 되긴 했겠다. 근데
선두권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벌써 망했음. 얘는 만만의 준비를 다 해놔가지고. 와, 근데 진짜 첨보 좀 발려 있었으면은 몰랐겠다 이거는.